자, 일단 뭐 그렇죠. 지금 현재 그 시장을 좀 한마디로 얘기하라라고 하면 조정 국면에 어느 정도 이제 들어갔다. 그래서 조정장이다. 뭐 이렇게 좀 예측할 수가 있겠는데 어쨌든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을 좀 분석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. 자, 그렇다면 이런 조정장이라는 것은 항상 그렇죠. 움직이는 시장이기 때문에 매도인들도 그렇고 매수인들도 그렇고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면서 또 반대로 보면 어렵다는 거는 또 그 안에 어떤 기회가 있다는 이제 이런 측면이다 보니까 오늘 또 제가 뭐 몇 가지 또 투자 제안을 세 가지로 좀 줄여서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뭐 현재 부동산 시장, 네, 어, 뭐 좀 질문으로 좀 시작을 하고 싶은데요. 바로 이거죠. 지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이, 자, 지금 뭐 어쨌든 매매가가 뭐 계속 상승 랠리를 해왔습니다. 자, 그런데 지금 현재 상황은 물론 이제 그 조사기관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하지만 지금 가장 보수적으로 보는 한국감정원 같으면은 영 점 영일, 뭐 때로는 영 점 영영 이렇게 지금 거의 움직이지 않는, 그렇죠. 지금 뭐 거의 보합권에서 계속 이런 걸 보고 우리가 횡보 시장이다 이렇게 하는데 계속 보합 횡보를 지금 하고 있어서 결국은 더 올라갈 건지 아니면 내려갈 건지 이것에 대한 판단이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죠. 결국은 이것이 뭐 내려가든지 올라가든지 하는 바로 이 지점을 우리가 변곡점이라고 하는데 이 변곡점이 언제 올 건가라는 이런 궁금증들이죠. 뭐 일단 뭐 가장 대표적으로는 추석 이후를 우리가 볼 수 있겠죠. 뭐 추석 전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히 또 많은 부동산 활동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추석 이후 시장이 지나면서 상승 또는 하락 쪽으로 올 것 같은데 일단 뭐 전망을 해보자면 변곡점이 오더라도 일단 급격한 상승이나 급격한 하락이 오기는 조금 어렵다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그 횡보하는 시장 안에서 오르더라도 소폭 올랐다가 다시 조정을 받아서 조금 내려갔다가 계속 이렇게 낙폭이 작은 가운데서 좀 그 매물 양에 따라서 좀 왔다 갔다라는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렇지만 조금 그 뭐 상승 쪽보다는 아무래도 지금 조정 국면이 하방 압력이 더 크기 때문에 아마 하방 쪽으로 조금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요런 시장들이 좀 펼쳐질 가능성이 좀 높겠다. 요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어쨌든 급격한 변곡점은 좀 오지 않을 것 같다. 요렇게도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또 하나는 지금 매매가뿐만 아니라 지금 전세가 그렇죠. 아까 뭐 앵커 오프닝에서도 지금 임대차 관련된 부분들이 분쟁도 많고 또 뭐 이야기도 많고 그러면서 지금 상승세도 뭐 거의 육십육 주, 육십칠 주 그렇죠. 이러다 보니까 일 년 뭐 이, 삼 개월 동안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결국 이게 언제까지, 언제까지, 그렇죠. 언제까지 올라갈 거냐. 네. 일단 뭐 지금 올라가는 시점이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사철로 보자라면 지금 뭐 육, 칠, 팔 전세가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갔던 바로 이 구간이 정말 이사철에선 비수기 구간이었거든요. 그런데 지금 오는 시장은 오히려 거꾸로예요. 그러니까 시월, 십일월을 가지고 우리가 보통 뭐 구월 후반도 좀 얘기하지만 이번에 추석이 있기 때문에 보통 시월, 십일월을 가지고 계절적 이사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. 최근에 또 하나 생긴 게 뭐냐면 십이월하고 일월, 이월을 가지고 우리가 사회적 이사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계절적인 걸 지나고 나면 보통 십이월쯤에서 뭐 직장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학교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또 사회적인 이슈에 따라서 최근에 또 이사를 하거든요. 자, 어쨌든 지금 앞으로 남아있는 시간들이 지금 왔던 시간들보다는 전세 이동이나 수요가 굉장히 많은 때라는 거죠. 자, 그런데 지금 뭐 전세 물량이나 뭐 이런 부분들은 정말 뭐 거의 씨가 말랐다고 할 정도로 실제로 우리가 그 부동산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면 뭐 한 이천 세대, 삼천 세대 넘는 어마어마한 단지들이 뭐 그 평형에 따라서 아예 전세 매물이 없는 곳도 많고 실제 전세 매물이 있다고 하더라도 열 개 미만, 그러니까 뭐 세네 개, 뭐 많아도 한 일곱, 여덟 개밖에 안 되는 지금 이런 상황이니까 아마 이 전세가 상승 랠리는 어느 정도는 계속 더 지속될 수밖에 없겠다. 구조적으로 그렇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자, 또 하나가 지금 바로 가장 큰 문제가 이 거래 절벽 부분이죠. 지금 뭐 육일칠, 칠일공 나오고 나서도 지금 상승 랠리를 계속 하다 보니까 지금 매도인들이 지금 기대하는 호가는 전 고점보다 일, 이억 정도는 더 올라간 지점에서 호가가 형성돼 있고 지금 매수자들의 눈높이는 야, 조금만 기다리면 급매가 올 거야. 지금 이제 조정장이다 보니까 그렇습니다. 이 조정 국면에서 하방 압력이 훨씬 더 크고 또 어쨌든 간에 뭐 시간은 매수인들의 편이다. 그렇죠. 아무래도 뭐 지금 내년 오월까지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이런 부담감들이 지금 뭐 다주택자들에겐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. 자, 이러니까 실질적으로 매수인들이 기대하는 급매에 대한 어떤 가격의 포지션은 굉장히 지금 실거래 그러니까 최고가보다 한 일, 이억, 많게는 이, 삼억 정도가 좀 더 낮아져 있다라는 거죠. 그러면 매도인들은 일, 이억 높게 보고 있고 매수인들은 이, 삼억 낮게 보면 결국은 격차가 거의 한 삼억에서 많게는 오억 가까이 차이가 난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 접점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, 지금. 자, 그러니까 지금 뭐 거래절벽, 지금 어쨌든 뭐 구월 달은 지금 더한데요. 보통 유월 달이 한 만 오천, 육천 굉장히 많았죠. 칠월이 한 만 건 정도 뭐 평균적이라고 본다라면 팔월 들어서 당장 삼, 사천 건 정도로 떨어졌고 지금 현재 구월 같은 경우에는 아주 적게 보는 분들은 한 일, 이천 건. 물론 시월 말까지 다 신고는 돼봐야 되겠지만 지금 뭐 많게 보더라도 한 이, 삼천 건, 사천 건 이내로 보는 게 지금 일반적이거든요. 자, 그렇다면 이 거래 절벽, 일단 뭐 거래량이 살아날까요? 네, 이 부분은 좀 하반기로 가면서 매도 물량이 좀 쏟아지고 그러면서 좀 급매가 나타나고 그러면 어느 정도는 나타날 수 있겠지만 지금 매물 출회할 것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물론 정부에서 보는 것들은 지금 뭐 그 주택임대사업 이번에 그렇죠. 지금 뭐 자동 등록 말소되는 아파트 같은 것들이 지금 거의 한 십삼만, 십사만 채 정도가 되니까 그 수도권만 보더라도 한 칠만 채 정도는 됩니다. 자, 그렇지만 서울 안에서 이것들이 다 매물로 나온다는 또 보장은 없거든요. 자, 어쨌든 거래량이 하반기로 가면서 소폭 늘어나긴 하겠지만 뭐 만 건을 넘어선다든지 이렇게 회복하기에는 당분간은 조금 어렵겠다. 요렇게 좀 질문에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뭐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 세 가지 경향으로 또 나타나는 게 있어, 부동산 시장이요. 자, 일단 강남하고 강북. 지금 어쨌든 문재인 정부 들어서 강북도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강남과 강북의 격차는 계속 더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. 자, 지금 서울 쪽하고 또 경기 쪽도 마찬가지. 지금 서울 쪽으로 지금 똘똘한 한 채 수요들이 계속 몰리면서 또 경기권도 많이 올랐지만 서울 쪽이 워낙 많이 오르다 보니까 서울과 경기권이 조금 이렇게 양극화가 되고 있고요. 자, 또 하나가 이제 수도권하고 지금 지방 같은 경우에도 그렇죠. 지금 수도권 쪽이 많이 올랐는데 지금 지방 같은 경우에는 일부 지금 오히려 좀 하락 쪽으로 돌아선 곳들도 있다 보니까 결국은 지금 양극화가 좀 더 앞으로는 더 가시화, 더더구나 실수요 같은 경우에도 많은 분들이 인기 지역으로 지금 더 몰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인기 지역들과 비인기 지역들의 청약 시장도 그렇고 기존 시장도 그렇고 더 벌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요. 자, 또 하나는 저가 시장은 저가 시장대로 좀 뜨겁습니다. 고가 시장은 고가 시장대로 좀 뜨겁습니다. 재건축 시장은 재건축 시장대로 좀 뜨겁습니다. 자, 재개발 쪽은 지금 공공재개발 지금 강북 쪽에서 좀 그 뭐 의향을 지금 많이 보이고 있으면서 요쪽은 또 요쪽대로 좀 뜨거워요. 자, 무슨 얘기냐면 지금 시장은 전체로 움직인다고 보기에는 좀 그렇고 시장마다 전혀 다른 개별 시장처럼 전혀 다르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요 부분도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자, 또 하나가 지금 강남 삼 구 그렇죠. 쏠리고 있죠. 새 아파트 쪽으로 지금 어마어마하게 쏠리고 있습니다. 뭐 그 최근에 뭐 이, 삼 년 전에 분양했던 것 치고 서울 안에서 지금 분양가 대비해서 두 배 안 올라간 곳이 거의 없거든요. 그러니까 새 아파트 인기 뭐 지금 엄청나죠. 자, 지금 실거주 쪽으로 지금 계속 쏠리고 있죠. 정부 정책 자체도 그렇고요. 자, 삼 기 신도시 쪽에 대기 물량이 엄청납니다. 그래서 삼 기 신도시 쪽으로 쏠리는, 그래서 계속 좀 쏠리는, 한 방향으로만 쏠리는 것들이 지금 또 경향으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죠. 자, 또 하나 우리가 볼 수 있는 게요. 자, 키워드로 좀 정리를 해드리면, 자, 담보대출 여전히 그렇죠. 지금 뭐 십오억 이상 전혀 되지 않고 구억 초과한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서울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. 자, 부동산 세금 지금 뭐 내년에 지금 어마어마하죠. 뭐 양도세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가는, 취득세 최대 십이 퍼센트, 뭐 종부세 뭐 최대 팔 퍼센트 어마어마하죠. 자, 임대차 입법 그렇죠. 지금 계약갱신 청구권이라든지 또 임대인들 입장에서는 정말 만만치 않은 또 상한제, 임대료 상한제 그렇죠. 자, 부동산 규제 계속 우리가 이 부분은 체크를 하면서 가야 될 것 같고요. 자, 그러면서 또 반대쪽으로는 자, 국제교류 복합지구 같은 경우에 지금 올 오월 달에 이미 착공을 해서 계속 가시화되고 있습니다. 그렇죠. 이것이 계속 가시화될 때 그 주변이 그 뭐 그 올라가는 것들, 지금 국제교류 복합지구 때문에 뭐 잠실동이라든지 지금 뭐 그 삼성동이라든지 그렇죠. 뭐 대치동 뭐 이쪽 지금 청담까지 다 묶어놨는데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어놔서 오히려 더 신고가를 쓰는 부분도 지금 나타나고 있거든요. 자, 마곡지구 같은 경우에도 그렇죠. 지금 특별계획구역 지금 이제 또 가시화되면서 좀 또 그 많은 기업들도 입주하면서 이런 게 또 있고, 자, 지금 광역급행철도도 마찬가지죠. 지금 계속 착공을 하고 또 뭐 실시 설계가 되고, 최근에 지티엑스 D노선 같은 경우에도 경기도에서 자체 용역을 통해서 또 뭐 이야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약간 수면 위로 지금 떠오르는 게 있습니다. 자, 이런 부분들 때문에 계속 개발 호재들, 대형 어떤 개발 호재나 아니면은 이런 광역급행철도 같은 교통 호재들이 또 계속 각광을 받을 것 같습니다. 자, 또 하나가 바로 이 부분이죠.
지금 매도 타이밍을 계속 저울질하고 있습니다. 또 매수인들은 매수인들대로 그 물밑 아래서 엄청나게 지금 매수 타이밍 언제 들어갈지 기다리고 있거든요. 결국은 매도 타이밍과 매수 타이밍 계속 저울질하고 있는데 결국은 이것이 부동산 심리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라는 거죠. 결국 올라간다는 심리가 더 많으면 매도인들 쪽이 유리할 것 같고요. 떨어진다라는 심리가 더 커지면 매수인들 좀 매수 타이밍이 좀 더 빨라지겠죠. 이런 부분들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투자 전략 한번 우리가 보면 지금은 뭐 아무래도 일가구 일주택 양도세 비과세 혜택을 받으면서 종부세 쪽에서도 최대 감면을 받는 바로 이 부분들이 계속 뭐 어쩔 수 없이 그렇죠. 뭐 절세 쪽이 되겠죠. 세금을 어떻게 하면 최대한 적게 내면서 투자할 수 있느냐. 자, 또 하나가 강남권, 준강남권, 삼 대도심, 뭐 마포, 용산, 성동, 그렇죠. 마용성 같은 이런 똘똘한 한 채 쪽으로 계속 또 더 모이겠죠. 일가구 뭐 일주택 비과세 쪽이다 보니까 또 더 그렇습니다. 자, 여기에다가 신규 아파트 청약이라든지 오 년 미만의 신축, 그다음에 또 신축을 기다리는 재건축, 그렇죠. 어쨌든 새 아파트라는 이 키워드, 절세와 똘똘한 한 채와 새 아파트, 이 세 키워드가 계속 앞으로도 좀 유효할 것 같습니다. 자, 결국 마지막으로 투자 조언을 좀 해드리면 바로 이런 부분이죠. 자, 지금 현재, 그렇죠. 지금 현재 가치보다는 앞으로 내재 가치, 그것이 품고 있는 가치, 그다음에 그것이 갖고 있는 미래 가치, 이런 것들을 보고 투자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, 자, 또 하나는 바로 이 부분인데요. 자, 인구 구조의 변화, 이 부분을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, 이인 가구가 지금 많이 늘어나는데 이 일, 이인 가구들이 어느 쪽 지역으로 많이 가는지 이것도 봐야 될 것 같고요. 자, 또 하나는 바로 이 산업 구조의 변화인데요. 지금 사 차 산업이라든지 마이스 산업이라든지 지금 이런 미래 산업 쪽으로 지금 많이 그 각광을 받고 있는데 이쪽이 어느 쪽인지 파악을 해야 된다는 거죠. 자, 또 하나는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이 부분이죠. 이제는 자기만의 부동산 포트폴리오에 성공하는 거. 그래서 나의 가장 최적의 포트폴리오가 뭔지 이 부분을 짜는 거. 그러니까 주거용과 비주거용, 그다음에 주택과 비주택, 이런 부분의 포트폴리오에 성공하는 것이 부동산 투자에 성공하는 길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